오늘 우리에게 주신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오월 삼일 수요일 말씀, 토지에 관한 규례 함께 읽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어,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무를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무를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무르려니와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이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무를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어제에 이어서 희년에 대한 구체적 규례를 소개해 주고 있어요. 희년의 여러 규례 중에 특별히 토지에 관한, 이 부동산에 관한 규례를 소개해 줍니다. 이 부동산에 대해서 어떻게 처분하고 그리고 어떻게 희년의 그 규례를 지킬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한 말씀을 하기에 앞서서 이십삼 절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하나님의 백성이 인정하지 아니하면 그 다음 이야기는 다 소용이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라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어, 이 말씀의 주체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 거예요. 토지는 다 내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영구히 그것을 팔 수 없다. 왜? 그것은 너희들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다는 거죠. 너희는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 거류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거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말을 이렇게 바꿔서 표현하면 청지기라는 거죠. 청지기는요, 주인이 맡긴 것들을 주인의 뜻대로 관리하는 이 위탁 관리인입니다. 그러니까 땅을 배당받았어도 그 땅의 원주인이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그 땅을 배당받은 사람들은 법적으로는 땅의 소유자이긴 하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 소작농이요, 그리고 청지기라는 것이죠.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의식을 갖지 아니하면 이 다음 얘기들이 다 소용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사 절이 실행되어지려면 이십삼 절의 말씀이 인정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은 뭘 말씀하고 있는가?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토지를 무른다는 것은 무엇이냐? 희년에 이제 이십오 절부터 쭉 소개되어져 있는 토지와 그리고 가옥을 어떻게 희년에 무를 것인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런다면 이 무른다는 것이 무슨 말인가? 이것은요, 이 값을 주고 해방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 눌림에서 해방시켜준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 값을 치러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신약적 표현에서는 구속 혹은 속량, 대속 이런 말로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말씀이냐면 뭐 구속, 속량, 대속 이것은요, 어, 값을 치르고 샀다는 거죠. 그래서 그를 자유케 해준다는 거예요. 가령 노예시장에서 어떤 노예가 있었다면 그 노예를 내가 값을 주고 샀다는 거죠. 그리고 그를 자유케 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신약적 표현에서는 그를 자유하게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노예를 산 그 사람이, 그 주인이 그를 양자로 삼기까지 한다는 거죠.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게 되어진 우리의 신분인 것이죠. 그런데 이 구약시대 때에서는 이 기업을 무른다라고 하는 것은 값을 치루어서 그 가난한 자에게 있어서 그 경제적 눌림에서 자유케 해준다는 의미인 거예요. 이것이 인정이 되어져야 어, 이 다음 말들이 어, 허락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거죠. 이스라엘은요, 독특한 정치 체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당시에 일반 나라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왕정 체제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 시대에는 다 왕국이었어요. 왕이 통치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웃 나라들, 이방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왕이 곧 신과 방불한 위치에서 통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각 나라들도 다 수호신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신들, 신들의 아들이라 자청하기도 하고 자신이 신이라고 자청하기도 하죠. 그리고 그렇게 주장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신과 방불한 권력을 갖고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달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달라요. 왕조차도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일 뿐인 것이지 그, 그 사람 자체가, 왕 자체가 신과 방불한 능력이나 그런 통치 권력을 갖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에 합한 그러한 통치를 다스리라 하는 명령을 받은 청지기인 것이죠. 대리 통치자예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땅의 지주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땅을 부여받았으나 그것은 자기의 온전한 영원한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의 소유를 맡아서 관리하는 자라는 의식인 거죠. 이 의식이 뼛속 깊이 인정되어지지 아니하면 이 토지에 대해서 그리고 가옥에 대해서 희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을 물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기업을 어떻게 물려주냐? 바로 이십오 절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무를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그러니까 땅을 팔았어요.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그런데 이것을 팔았을 때 이 친족 중에 좀 부유한 사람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 가난한, 가난하여서 어쩔 수 없이 땅을 판 이 사람을 위하여서, 친족을 위하여서 자신의 재산을 들여서 그 땅을 되찾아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의무이자 권리이기까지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것이 참으로 복된 선택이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내가 경제적 회복이 능력이 생겼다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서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 소유로 돌릴 것이니라. 그 땅을 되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도요, 기업 물을 자에 대한 이 율례가, 법적으로 율례가 없다면, 아니 주인이 안 판다고 하면 그만이잖아요. 아, 나 이 땅 나한테 필요하니까 팔 생각이 없어 하면은 우리 식대로 하면은 살 수가 없어요. 주인이 안 판다고 하면. 그런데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군가 기업을 물려줄 사람이 생기거나 혹은 땅을 판 사람이 자신이 경제적 능력이 생겨서 그 땅을 다시 되찾아와야 하는 것이 율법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소유는 양도할 수가 없어요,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꼭 사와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애초에 산 사람도 자기의 그 권리를 영원히 주장할 수가 없는 거죠. 당연히 사, 팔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그럴 능력도 안 돼. 친척이 사줄 능력도 안 되고 본인도 경제적 능력이 전혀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바로 이십팔 절. 자기가 무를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희년, 오십 년째가 되어지면 이제는 그것을 되돌려줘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요, 이십구 절에도 보면 이제 가옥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무를 수 있거니와 곧 그 기한 안에 무르려니와. 이, 그러니까 성벽 안에 있는 도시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도시 안에서 가옥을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누군가에게 팔았다면 일 년 안에 그것을 기업을 물든지 본인이 사오지 아니하면 일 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는 더 이상 그것을 사올 수 없는 어, 그, 그러한 상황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에 보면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런데요, 또 차별이 두어져요. 삼십일 절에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왜 이렇게 할까요? 그러니까 성내 도시는요, 어, 그 고대시대 때였어도 어, 이 변화가 빨랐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집을 짓기도 하고 없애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이 되어지고, 또 성내에서 기거하는 사람들은 이 그 생계가 가옥 여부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어지는 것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비교적 부유한 사람들이 성내에 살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 바깥에, 성 바깥에서 토지 곁에서 그 농사 짓고 사는 그런 가옥에서 사는 사람들과는 좀 차별되게, 어, 그 가난한, 비교적 가난한 사람들은 기업 무르는 것에 있어서도, 어, 법적으로 혹은 그것이 빗나가게 되어지면 희년을 통해서라도 결국은 그 땅과 가옥이 그 사람에게 돌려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에 대해서, 능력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과 능력이 아주 없는 사람에 대해서 차등을 두어서 기업을 무르게 하셨다는 것, 이 희년의 법을 두셨다 하는 것을 또 보게 되어져요. 그리고 또 삼십이 절에 레위 족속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이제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종들, 종들에 대해서는 그들에게는 어차피 땅에 대한 그 소유권이나 그 무엇을 따로 주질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기업이라 하셨고, 너희들은 내가 허락한 것에 대해서 만족하면서 그 하나님, 그러니까 제사를 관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전무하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특별히 좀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게 보호를 하신 내용들이 나와요. 그렇다면 이 기업 무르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는가 보면 하나님의 관대하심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관대하심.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하고 병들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무능한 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청지기가 함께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 비유가 어디에 나오냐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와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그, 그 청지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미련한 청지기라고 하나요? 그게 불의한 청지기죠. 이 불의한 청지기가 나오는데 어느 날 이 하나님으로 대변되어지는 이 주인이요, 어, 그 자신의 청지기가 그 자신의 그 주인의 재산을 탕진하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장부를 떠들러 보니 그것이 사실로 드러나죠. 그래서 그것을 너는 이제 장부 정리해서 나한테 넘기고 너는 이제 그 일을 그만하라, 이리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그 청지기가 아, 큰일 났다. 내가 노동을 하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그 부끄럽고 안 되겠다 해서 그가 지혜를 낸 것이 주인의 것으로 생색을 낸단 말이죠. 그래서 주인에게 백을 빚진 자가 있으면 팔십으로 해서 탕감을 해주고 어떤 사람 칠십, 어떤 사람은 오십 이렇게 탕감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의 계산으로는 아, 이 주인의 것으로 생색을 내면 나중에 이 빚진 자들이 내가 이 일을 못하게 되어졌을 때 나를 이렇게 환대해주고 나에게 도움을 줄 것 아니냐, 이런 생각 계산해서 그렇게 합니다. 주인이 그 이야기를 들어요. 그래서 그를 소환해내죠. 우리 생각에는 주인이 아주 호통을 칠 것 같아요. 그리고 배상을 하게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주인이 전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칭찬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다시 복권시켜주죠. 그 청지기를. 그럼 우리는 어, 왜 이렇게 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조금 더 읽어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그런 거예요. 요지인즉슨 그 주인의 관대함을 청지기가 이어받아서 그 뜻대로 그 재물을 사용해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인은 관대하여서 당신에게 빚진 자에게도 이 청지기가 잘 재산을 관리하여서 그들에게 빚을 어느 정도 탕감도 해주고 그렇게 해서 이자도 될 수 있으면 또 탕감해주고 해서 그 가난한 자들이 이 부요한 주인에 대하여서 아, 주인이 참으로 그 덕이 있으시고 그리고 참으로 관대한 주인님이셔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도록 청지기가 일해 주었으면 했는데 이 청지기가 마치 자기의 소유인 양 그 소유를 가지고 있으면서 갑질을 한다던가 혹은 자기의 그 명성을 위해서만 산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리하는 것이 마치 자기 재산인 양 소유하고 이름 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을 주인이 괘씸하게 여긴 거죠. 여러분, 전체적인 그 맥락을 보면 그런 것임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대하심을 청지기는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의 요지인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청지기로 살아가는 것이죠. 내 생명은 물론이거니와 우리가 가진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은 곧 하나님의 것이며 우리는 그것을 관리하는 그러한 위탁 관리인이라고 한다면, 청지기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에 합하도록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늘 우리는 우리의 재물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주님, 우리가 이것을, 제가 어떻게 이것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을 수 있어야 되고, 이것을 쓸 때 나를 위해서도 물론 쓰, 쓰거니, 쓰겠지만 하나님의 뜻에 합하게 쓰는 것이 무엇일까를 우리는 늘 고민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진 물질과 재능과 그 무엇이 있다면 하나님의 관대하심을 드러나도록 덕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이웃이 영광을 돌리는 그런 통로가 되어 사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희년, 희년에 배어있는 어, 묵상할 내용이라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